그냥 자, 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지만 그 속에는 사실은 뼈가 이렇게 뿌리를 잡고 있는 거라고 했나?
네. 네네.
그리고 요만큼은 원래는 없던 뼈인데 뿌리를 잡아주기 위해서 생긴 치조골이라고 한다.
예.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가 빠지면 여기가 물론 채워지기 시작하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없어지기 시작해요. 뿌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할 필요가 없어졌잖아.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죽해졌다가 다시 이렇게 꺼져.
네.
그러면 이 정도에서는 틀니를 이렇게 얹혀놓고 쓸 리가 있는데 이 정도가 되니까 틀니를 쓸 수가 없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아무거나 나사 같은 걸 박았어. 그러니까는 그 팔십오 년 이전에도